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몬빵 먹어볼 거예요.
저는 이상씨. 지금 이거 화면이 거꾸로 돼 있어서 2, 3, 2 초코.
저는 피카피카 촉촉 치즈케이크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신경 쓰지 마세요.
자, 깨부씨 먼저 까해볼까요?
개봉! 먹읍시다. 자, 너 먼저. 어머.
아, 저 전설 나왔어요.
있는 거야. 있는 거야.
파이가 나왔습니다.
저는
네.
썬더가 나왔습니다.
있어, 있어.
잠깐만, 초점 있는 거야. 없어요. 초점이 안 맞네? 어머.
저는 이거 나왔습니다.
파이어. 자, 그러면은
누나, 누나.
그래. 자, 신경 쓰. 괜찮아요?
자, 그러면은
저의 초코 팡팡입니다.
저는 피카츄가 왜 그러지? 왜 저렇게 생겼지? 봐봐요.
저도 포장이 이상하게 됐어요, 이렇게. 여기 뜯어져 있어.
보자.
어우, 얄궂으네, 얄궂어.
봐봐.
여러분은 욕하지 마세요.
일단은 먹어볼게요. 차분히.
어머. 어머, 잠깐만.
누나 올릴 거야?
어? 오케이. 올려야죠. 초코. 반을 나누면, 아이고.
이 안에 부드럽고 진짜 맛있네요.
초코입니다.
저 이거 좋아하는 빵인데요.
먹을래?
원래 그렇게 안 생겼어.
응? 저는 동생한테 한 개 주고, 전 이걸 먹겠습니다.
그럼 두 개나 있어요.
누나,
왜?
누나가 이거 밥 나눠줬어.
괜찮아요.
너 뭐하노?
조용히 합시다.
사진 찍고 있어요.
우리 아빠입니다.
남지.
먹방 찍고 있네.
그래도 맛있습니다. 영상은 쇼츠 찍는 게 제일 재밌어. 맛있어. 좋아요가 잘 나왔으면 좋겠어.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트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조회수 좀 올리자.
요즘 쇼츠를 많이 찍고 있는데 쇼츠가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뭐 어떤 거는 74회 정도 나왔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다른 것들도 감사한데 조금만 더 많이 들려주세요.
악플은 절대 다면은 속상합니다. 저는 평생 울어요. 그래서 악플은 달지 말고 댓글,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댓글이 지금 안 달릴 수도 있어요. 내가 안 되는 건가? 안 되는 걸로 봤거든요. 그래도 알림 설정, 댓글 되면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앞으로는 no no.
댓글은 oh yeah. 근데 예쁜 사랑 많이 주고요. 악플은 절대 안 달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넘어졌어요. 저 채원이 친구입니다.
저는 이 폰 주인입니다.
우리가 같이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
우리가 같이 영상을 찍고 있어요. 저번에 댓글을 조금 봤거든요. 아니, 못 봤어요. 재밌는 댓글은 모르겠고 악플이 조금 있는 것 같았어요.
조금 아쉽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빵은 저희가 잘 먹을게요. 피카츄가 죽었어요. 일단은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꼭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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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고고!
구독자 나오면 진짜 내가 원래는 얼공 안 하려 했는데 얼공을 한 구독자 한 100명 나오면 하려 그랬는데 구독자가 한 명밖에 없어.
너무 속상합니다.
구독자가 나 아니야? 아니야, 나는 아닐 거야. 나는 안녕, 안녕.